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입니다. 역대상입니다. 네, 네, 역대상입니다. 네, 주보와 다릅니다. 네. 역대상 십육 장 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네, 우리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너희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아멘. 네, 역대상은 사울의 죽음과 다윗 왕조의 시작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역사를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상의 히브리어 제목은 그날의 사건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또 헬라어 칠십인역 성경은 빠진 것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역대기는 사무엘서나 열왕기서에서 미처 다루지 못하, 못했던, 그리고 자세하게 다루지 못하고 미미했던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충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이 쓰인 역사적인 배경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바벨론을 정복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서 유다의 백성들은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역대기는 포로로 돌아온 이후에 백 년의 세월이 흐른 뒤에 기록되었습니다. 이 백 년이란 시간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귀환한 공동체 이, 삼 세대가 태어났을 시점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시, 현실은 어땠을까요? 여전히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속에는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생각하고, 또 주권을 회복하며 다윗 시대와 같은 그런 영광스러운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소망은 점점 사라지고 낙심되어가고 있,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역대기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먼저 일 절부터 구 장에 걸친 긴 족보를 제시합니다.
너희의 현실이 아무리 비참하고 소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너희는 아브라함과 다윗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라는 정체성을 다시금 세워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백성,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드디어 예루살렘에 언약궤를 모셔오고 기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모셔온 내용을 살펴보면 사무엘 하에서는 한 장에 기록, 한 장에 기록한 것에 비해서 역대상에는 세 장을 할애하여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역대 기자가 이 사건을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뜻입니다. 엘리가 사사로 이스라엘 다스릴 때에 블레셋과의 전투로 인해서 엘리는 죽고 언약궤는 빼앗겼습니다. 돌아온 이후에 오랫동안 기럇 여아림의 아비나답의 집에 그 언약궤가 있었고, 다윗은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의 왕으로 섬기고 있다가 또 통회 왕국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수도로 삼고 이제 그 언약궤를 다시 모셔오고자 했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모셔오자. 다윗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 묻지, 아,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그는 다윗은 사울의 시대에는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에 반해 다윗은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이 나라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까? 바로 우리의 죄를 인해 하나님과 단절된 그 관계를 회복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함께할 수 있도록 그 목숨을 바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평화는 샬롬입니다. 샬롬은 깨어지거나 분리된 것을 원래 온전한 상태로 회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샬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 사이를 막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 하나님과 함께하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신 이것을 기뻐하며 사모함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다윗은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간절히 찾았습니다.
처음에 다윗은 블레셋에서 돌아와서 아미나답의 집에 있던 언약궤를 옮겨오고자 군대 지휘관을 불러 의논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싣고 나왔습니다. 다윗은 기뻐하며 힘을 다해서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기돈의 타작마당에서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언약궤를 잡았고 그로 인해서 웃사가 죽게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런 큰 실패를 경험한 다윗은 두려워하면서 궤를 오벳에돔의 집에 옮겨둡니다. 그리고 석 달 후 십오 장에서 다윗은 다시 언약궤를 가져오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수를 철저하게 고백하면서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레위 사람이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규례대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찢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명령한 율법대로 레위 자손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예루살렘으로 옮깁니다. 그때야 비로소 다윗은 진정 기쁨으로 춤을 추며 하나님의 임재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안치되자 다윗은 제사를 드리고 백성을 축복한 뒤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의 변함없는 언약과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하신 언약을 영원하게 기-, 영원히 기억하시는 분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하신 이 언약을 신실하게 영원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이러한 언약을 맺어주신 이유는 전적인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에 따라서 이 언약을 거저 맺어주신 것입니다. 우리와 새 언약을 맺어주신 이유도 동일합니다. 우리에게 선한 것이 하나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보다 받을 만하고 조금 더 깨끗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새 언약을 맺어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새 언약을 허락하신 이유는 전적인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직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받은 가장 큰 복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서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입니다. 복을 다른 것으로 오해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통해서 다른 것을 받고자 하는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교회 생활을 하면 또는 예수님을 위해서 무언가 섬김을 하면 복을 받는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서 죽은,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히 죽어야만 마땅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신 것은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그의 아들을 내어주면서까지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십니까? 우리에게는 정말 선한 것이 하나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새 언약을 통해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이미 복받은 자들입니다. 그 은혜는 평생 우리가 무엇을 한들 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 언약의 신실하심을 기억할 때 우리는 세상이 주는 복을 구하는 신앙의 오류에서 벗어나서 구원 자체에 감사하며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과거 맺은 언약으로 인해서 그들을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찬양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조상들의 수는 적어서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떠돌아다니는 나그네 신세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왕과 사람도 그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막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포로에 끌려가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남유다가 없어지지 않도록 보호하셨고 또 안전하게 돌아오도록 하셨습니다. 저자는 다윗의 이 부분을 통해서 포로에서 귀환한 남유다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언약의 신실하심으로 포로 생활에서 보호하셨고 그곳에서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로 인해서 끌려가게 했지만 그들에 대한 사랑은 끊으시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하나님은 온 땅을 다스리는 왕, 주관자이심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보호에 대한 언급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보편적인 왕권에 대한 노래로 이어집니다. 나라의 종속들뿐만 아니라 바다, 밭, 나무를 포함한 하늘과 온 땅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왕권은 창조와 심판으로 드러납니다. 특히 만국, 만국의 다른 신과 비교할 수 없는 존귀와 위엄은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드러냅니다. 고대 세계에서 나라의 운명은 그들의 주요한 신들의 운명과 일치했기 때문에 이 창조와 심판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포로 귀환의 공동체에 무너진 소방, 소망을 회복시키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들은 페르시아 신에게 패배했다.
이스라엘의 신은 이제 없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의 찬양은 선포합니다. 여호와는 무수한 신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온 땅을 창조하시고 심판하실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할 때 그들이 페르시아 지배 아래에 있을지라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심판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럴 때의 상황을 뛰어넘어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예배 인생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찬양의 마지막 삼십사 절, 삼십육 절은 우리를 구원하여 건져내시고 모아달라고 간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그의 영광을 드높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의 목적에 대해서 웹스터 소요리문답 일 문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 답합니다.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전 삶의 부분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하면서 모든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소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도 다윗의 찬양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천대까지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대적의 손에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세상을 심판하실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의 품 안에 거하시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 되게 해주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지인들, 가족들, 친구들, 그 모든 이들도 이 구원의 기쁨을 알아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앞에 있는 전도 대상자 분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그저 하나님의 자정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그 구원이 나로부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왔음을